복직근이개 삼 주차 통합운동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척추와 복부를 편안하게 풀어주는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 앉아주시고 양손을 깍지 껴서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등과 내 손등이 멀어지는 느낌으로 쭉 늘려주겠습니다. 이때 시선은 아래쪽을 바라보고 올라오고 둘, 익스텐션, 밀어내기, 후 내쉬어주고 천천히 정면 바라보면서 올라왔다가 셋, 밀어내고 올라오고 넷, 늘려주고 천천히 돌아오고 다섯, 후 내쉬고 올라오고 여섯, 정면 일곱, 올라오고 여덟, 쭉 밀어내고 손등을 멀리 보내듯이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가슴을 활짝 열고 양손 옆으로 내려주겠습니다. 천천히 힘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동작 진행해 볼게요. 바닥에 편하게 누워서 양발 어깨 넓이, 골반 좌우로 풀어주세요. 왔다 갔다. 골반 정면 양손 뻗어주시고요. 다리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바닥에 살짝 눌러주고 한 발 올리고 한 발 올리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주기. 다시 원위치 끌어당기면서 둘, 멀어지고 셋, 다운, 넷, 멀어지고 다섯, 멀어지고 여섯, 허리를 바닥에 살짝 누르면서 끌어당겼다가 일곱, 여덟, 아홉, 열, 끌어당겨주고 천천히 다리 한쪽씩 한쪽씩 내려주세요. 양손 밑으로 내려주고 골반 좌우로 들썩들썩 조금씩 풀어줄게요. 복부가 조금은 단단해지시는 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작. 다리 하나씩 하나씩 위로 들어주시고요. 골반을 벌리면서 천천히 들이마시겠습니다. 이때 항상 허리는 살짝 바닥에 눌러주세요. 돌아오면서 다리를 모으듯이 후 내쉬어주고 멀어졌다가 돌아오면서 후, 셋, 멀어지고 하복부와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끌어올려주세요. 넷, 모아주고 다섯, 모아오고 여섯, 일곱, 여덟, 멀어졌다가 모아오면서 호흡을 내쉬고 허리는 바닥에 아홉, 모아오고 멀어지고 천천히 끌어 모아주세요. 다리 편하게 내려주시고 다리 다시 들었다가 깍지 껴서 척추 한번 쭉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다리 힘 풀어주시고요. 저희는 이제 일어나서 복부 크로스 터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발 어깨 넓이만큼 두고 손은 이제 기역자로 뻗어줄 거예요. 양손을 들어 올렸다가 킥을 차면서 하나, 둘, 호흡은 끌어당길 때 후 내쉬겠습니다. 셋, 후, 배꼽 끌어당겨야겠죠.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마지막. 천천히 힘 풀어주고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들썩들썩. 똑같이 두 번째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손으로 이제 시작해 볼게요. 들이마시면서 양손 up! 하나, 후, 둘, 후, 셋, 배꼽 끌어당기면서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힘 풀어주고 다시 골반 좌우로 왔다 갔다. 복부를 끌어당기면서 이제 복부의 힘이 조금은 들어오실 거예요. 마지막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기역자 들이마시면서 up and down. 하나, 후, 둘, 후, 셋. 이제 상체를 가볍게 트위스트 시켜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힘 풀어주고 호흡 가볍게 정리해주고 양발 어깨 넓이만큼 두고 마무리 스트레칭, 양쪽 무릎 bend 그대로 다운. 고개 힘도 쭉 빼주시고요. 양쪽 무릎을 쭉 펴서 호흡을 후 내쉬어주세요. 다시 양쪽 무릎 bend 밀어내면서 천천히 늘려줄게요.
셋, 내쉬면서 무릎 천천히 펴고, 넷, 밀어내고, 다섯, 밀어내고, 양쪽 무릎 밴드 등 말아서 천천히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복직근이개 삼 주차 고강도 훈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